안녕하세요. 열쩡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온 나라의 화제가 되고 있는 이국종 교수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까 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최근 뉴스 보도에 의하면 아주대 병원장이 이국종 교수에게 때려쳐 이 XX야, 인간 같지도 않은 이 XX가, 이런 욕설이 보도가 되면서 파문을 좀 일고 있습니다. 이국종 교수가 누구인가요? 예, 석해균 선장하고 기승병사 오청성 씨를 생명이 위중한 상태에 있을 때 헌신적인 치료로 생명을 살려내서 온 나라에 감동의 물결을 일으킨 장본인 아니겠습니까? 예. 그 이국종 교수가 지금 또 이렇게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 보도가 되면서 또 이제 많은 국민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제 뉴스 앵커하고 이국종 교수가 이제 그 인터뷰를 하는데, 뉴스 앵커가 현재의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이국종 교수에게 혹시 사퇴까지 생각하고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이때 그 이국종 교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내 개인의 거취나 안위를 얘기하는 것보다는 환자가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는 외상중증센터가 정상적으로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조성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그런 인터뷰를 보고 저는 또 한번 이국종 교수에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외상중증센터가 그동안의 뉴스 보도에 의하면 굉장히 열악한 환경과 굉장히 힘든 그런 그 상황이 있기 때문에 모든 의사들과 간호사들이 사실은 많이 꺼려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남들이 꺼려하는 그곳에서도 묵묵하게 내가 힘든 것보다는 오직 그 환자를 살려야 되겠다, 환자를 제대로 치료하겠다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조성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 묵묵히 일하고 있는 그 이국종 교수가 저는 그냥 그저 존경스러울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뉴스를 보면서 현재 처해져 있는 그 안타까운 이국종 교수의 사연을 보고 너무나도 좀 마음이 안 좋아서 영상을 좀 켜게 됐습니다. 뭐 병원장이 어떻고 누가 어떻고 이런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저는 그냥 인간, 사람 이국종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여러분들하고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좀 켜게 된 겁니다.
이제 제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면 이렇게 희생정신을 가지고 힘든 상황에서도 본인의 힘듦보다 환자들의 어려움, 환자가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더 중요시하는 이런 이국종 교수와 같은 훌륭한 사람이 존경받고 대우받는 그런 사회가 돼야 바람직한 사회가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예, 그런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대우받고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현 상황이 좀 아쉬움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말씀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